마트에 장 보러 왔는데 오랜만에 용과가 눈에 띄어서 하나 사 먹어보려고요. 가격은 4불 98. 어떤 게 잘 익었을까? 스벅에서 음료만 먹다가 과일은 처음 먹어보는데 얘가 제일 빨간 것 같아요. 얘로 하나. 집에서 고구마 피자 만들어 먹을 건데 일단 바질 구매했고요. 토마토 페이스트랑 이거 소스랑 이거 sun-dried 토마토, 이게 약간 제가 예전에 피자 먹을 때 보니까 씹혔을 때 맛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넣고 콘도 하나 샀어요. 오늘 점심은 스팸이랑 삼겹살 넣은 김치찌개랑 여기 새로 산 프라이팬에 달걀말이를 해 먹을 거예요. 저는 김치찌개 만들 때 김치랑 스팸을 엄청 달달 볶아서 해주거든요. 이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 덜 볶다가 하면은 좀 맛이 달라요. 아무튼 이렇게 달달 볶아서 이번 주에 밤식빵? 피자!
아, 피자 그래.
고구마 피자랑 감자 포테이토 피자. 댓글에서 감자 포테이토 피자도 보고 싶댔어.
완성! 대박! 테두리를 네모나게 만들어줄 거예요.
예쁘게 만들어진 달걀말이랑 김치찌개도 완성했어요. 완성!
김치찌개 맛있다.
그래? 오랜만에 달걀말이 먹어. 달걀 막, 안 먹겠다고 했는데 달걀말이 한 번 하면 막 대여섯 개 먹으니까. 뭐야?
치즈도 넣은 것 같던데?
응, 맞아. 치즈 겁나 맛있어.
되게 잘했다.
그래?
모양. 오, 되게 잘했다.
어때? <laughs>
맛이 맛있는데?
응. 해먹은 것 같아?
그거보다 더 맛있는데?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되게 부드럽네. 되게 잘했다. 프라이팬도 잘해서 모양 잘 잡았네.
여기 안에 치즈 진짜 많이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더 맛있다.
두 장 넣은 거 아니야?
두 장에 모짜렐라 치즈까지.
맛있네.
맛있어.
되게 잘했다.
맛있어. 저녁은 따로 안 먹고 점심에 두 그릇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후식으로 용과 한번 먹어보려고요. 음료로는 먹었었는데 잘 고른 것 같기는 한데 생과일로는 어떤 맛일지. 잘 익어서 그런가 알아서 떨어지는 것 같아. 톡톡톡 떨어져 알아서.
찬이가 정성스레 먹으랬는데 막 서서 먹지 말고.
이게 정성이지.
맛을 한번 볼게요.
달지 않은데?
그냥 마 같은, 마에 깨 뿌린 맛?
달지 않은데? 응. 갈자.
수박이랑 갈까?
갈자.
<laughs> 그냥 무맛이에요, 무맛.
우유 넣고 갈자.
우유 말고 탄산.
아니 우유.
수박이랑 탄산이랑 이거랑.
우유.
아니야, 이거 우유랑 안 어울려.
우유 우유.
아니,
아니 우유. 아, 일단 넣어. 빨리 넣어.
일단 나. 그럼 여기다가 하자. 나는 약간
우유 넣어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우유 자체 단맛이 있어서.
아니 상콤한 맛으로 먹고 싶다니까? 그거 리프레셔처럼. 제랄고인 리프레셔. 이거랑 수박이랑. 이거는 다 넣지 말고 조금만 넣어서 탄산을 다 갈아버리면 탄산 없어지니까.
응?
됐어. 나의 그거야.
나머지는?
과연 우유가 맛있을지? 이건 남은 거는 남편은 우유에 갈아 먹을 거예요. 탄산 못 부어 먹겠다.
어, 뜨거워.
씨가 없어졌어, 용과.
독특한 맛이 나?
그냥 수박. 수박.
수박 맛이 강한가?
응응. 이번엔 남편 거 우유 넣겠대요. 다 깨겠다, 다 깨.
어, 뜨거워.
됐어? 별로일 것 같은데 수박에 우유에 용과라.
수박 주스 몰라?
수박 주스도 우유에 안 갈아. 방금 남편 <laughs> 완성했는데 몇 컵이야? 3컵. 과연 3컵 했어요, 3컵. <laughs>